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아, 오늘은 뭘 해볼 겁니까?
오늘 사랑이가 문방구에서 귀를 안 뚫어도 할 수 있는 자석 귀찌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랑이가 다 사왔습니다.
그럼 오늘은 귀찌를 소개해 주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사랑이가 하나씩 소개해줄게요. 먼저 첫 번째는 크리스탈 자석 귀걸이. 두 번째는 트윙클 자석귀찌. 마지막 세 번째는 쥬얼리 자석귀찌.
우와, 문구점인 거 다 사왔네, 사랑이가.
그쵸? 사랑이가 한 박스로 사왔습니다. 우!
자, 그럼 하나하나 사랑이가 직접 소개해주고 한번 귀에 달아볼까요?
네. 달아볼 거예요. 네. 첫 번째 귀찌는 바로 크리스탈 자석 귀걸이에요.
오.
사랑이가 색깔을 소개해드릴게요. 연두, 빨강, 핑크, 하늘, 노랑, 투명이 있습니다. 우!
오, 그럼 사랑이 그 중에서 뭘 귀에 붙여볼 거예요?
네. 사랑이는 딱 두 개만 할 건데요.
네.
무슨 색깔을 할까요? 아, 골랐어요, 골랐어요. 바로 빨강하고
어떤 색이요? 자, 오, 빨강이랑
하고 파랑!
파랑!
이게 그리고 뜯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탁 뜯어주세요. 탁!
딱! 오.
탁! 이렇게 하나를 파는 건데 사랑이는 통째로 다 샀어요.
자, 뒤엔 자석이 있나 그러면요?
뒤에는 이렇게 자석이 있습니다.
오, 이쁘다, 이쁘다. 간편하게 딱 붙나요, 사랑아?
네, 간편하게 딱 붙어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오. 두 개가 나왔네요. 자, 귀에 한번 해봐야죠, 사랑아, 이제 귀에.
네, 좋아요.
음.
오, 됐다.
오, 붙어, 붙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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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예뻐요, 예뻐요?
어, 다른 쪽도 해주세요.
됐다.
자, 어, 이쪽도. 오, 짜잔, 보여주세요. 우와.
여러분, 사랑이는 귀를 뜨지 않았습니다.
어, 귀찌, 귀찌. 어, 자, 이제 다른 색깔, 다른 색깔.
귀찌 진짜 예쁘죠?
두 번째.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오, 파란색.
파!
야.
여러분, 두 번째는 바로 아주 예쁜 파란색이에요.
어, 자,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좋아요.
자, 붙여볼, 오!
됐다.
파란색도 이쁜데, 사랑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다른 한쪽도 해주세요. 자, 됐다.
됐다.
오! 와, 여러분, 파란 게 이쁜가요? 빨간 게 이쁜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 사랑이가 파랑하고 빨간 귀찌를 해봤는데요. 정말 예뻤던 것 같아요. 남은 색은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그러면 사랑이는 트윙클 귀찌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번 귀찌는 바로 트윙클 자석 귀찌예요. 엄청 공주공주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사랑이가 또 소개를 해줄게요. 꽃 모양.
오, 이쁘다. 꽃 모양.
이건 이제 링 모양.
링 모양.
그리고 이거는 미키마우스 모양.
미키마우스. 오, 이뻐요.
하트 모양.
하트.
그리고 이건 스타 모양.
어, 별 모양이 있고요.
이거는 완전 보석보석한 거예요.
반짝반짝한다.
사랑이는 첫 번째로 뭐 할 거냐면요. 바로 링.
링이요?
네.
어, 뜯어주세요. 딱 뜯어주세요.
딱!
아.
와, 아주 블링 블링하고 예쁜 것 같네요.
네.
뜯어서 사랑이가 착용해 볼게요. 뭔가?
음.
오,
오, 됐어, 됐어. 오, 이뻐요, 이뻐요. 오. 야, 링 이쁘다, 사랑아. 붙었어요. 오, <laughs> 붙었어요, 사랑아.
예뻐요?
예, 이뻐요.
반짝반짝.
오, 이뻐요. 오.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떤 귀찌를 해볼까요?
바로 요거.
뭡니까?
에, 타.
와, 반짝반짝 보석이 반짝반짝 보석.
반짝반짝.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예쁘죠?
우와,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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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그러면 반짝쪽도 해볼게요. 오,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
반대쪽도 이쁘다.
예쁘죠? 여러분들도 이런 귀찌 꼭 한번 착용해보면 예쁘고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남은 모양은 여러분들이 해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주얼리 자석 귀찌예요. 먼저 첫 번째로는 사과 모양인데요. 바로 검은색하고 흰색이 섞여 있고요.
네.
요거는 이것도 별 모양인데 색깔은 똑같아요. 그리고 요건 이제 미키마우스 모양인데 색깔별로 쭉 있고 보석 모양도 색깔별로 쭉 있어요. 그리고 왕관 모양도 왕관 모양은 요렇게 똑같은 색깔이 있고요. 그러면 사랑이는 이번엔 첫 번째로 해볼 것은 바로 요 파랑색을 해볼 거예요. 자, 파랑색 보석입니다.
자, 어, 자석이 잘 안 떨어지게끔 해서. 우와! 어, 진짜 이뻐. <laughs> 눈에 반짝반짝 뛰어.
<laughs> 옆에 쪽도 해볼게요.
와. 네. 하나, 둘, 셋.
됐다.
짜잔!
와, 예쁘죠?
와!
네?
사랑아, 눈에 확 띄어요. 이쁘다, 이쁘다. 아, 네.
예쁘죠? 그럼 사랑이는 다음 귀찌를 또 착용해 볼 건데요. 다음 귀찌는
다음 선택은 과연? 자, 뜯어주세요. 아, 뜯었어요. 무슨 색이에요?
이거는 미키마우스 모양이에요.
아, 미키마우스 연두색 귀찌. 자, 이게 자석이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네.
우와, 됐다. 하나, 둘, 셋.
그죠?
우와!
예쁘죠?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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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예쁘죠?
<laughs> 자, 다른 쪽. 자, 여러분 문구점에 가면 있거든요. 학교 앞에.
네, 맞아요.
네, 한번 사서 한번 해보세요. 됐다.
예쁘죠? 이것도 눈에 완전 확 띄어요. 오늘은 사랑이가 사랑이 귀에 착 붙는 자석 귀찌를 해봤는데요. 정말 예뻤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진짜 예쁘죠?